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의 치유명상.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질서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내지 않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대접, 일곱 나팔, 일곱 천둥, 일곱 영, 일곱 별, 일곱 촛대, 어린 양의 일곱 뿔, 일곱 눈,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미지들입니다. 찾아보셔서 그 뜻을 아시고 마음 안에 담아두신다면은 주님의 평강이 임하여 마음 안에 평안을 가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시편 이십육 편 칠 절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감사의 소리를 들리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이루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저희 손에 악득함이 있고 그 오른손엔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구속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회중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나의 대적, 나의 원수된 행악자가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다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아카펠라 Healing Rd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오 사육 절 말씀 네 번째 퍼포먼스 주님 십자가 전진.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행진하며 노래하는 예수 행진곡, 내게 준 달란트 땅에 묻지 말고 병든 자, 갇힌 자, 나그네 된 자 위에 아카펠라 Healing Road 치유 산책 뮤지컬 이막 십 장 이웃사랑 치유 회복 만남을 시편 이십칠 편 오 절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두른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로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옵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길로 나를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인하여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의 땅에 있으며 여호와의 은혜를 볼 것이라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